팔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십팔 절 말씀, 말씀을 한 절씩 읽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당할 이 고난에 대한 부분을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누구에게든지 사람이면 고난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누구든지 살면서 넘어야 할 담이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가야 할 길이 있는데 그 앞에 가로막힌 담이 있다면 그 담을 둘러가기도 하지만 우리의 인생에서는 둘러갈 수 있는 길이 없으므로 그것을 그것 때문에 포기하거나 또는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그 담을 넘어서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예수를 믿건 믿지 않건 사람이면 누구든지 고난이 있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모든 일이 만사형통한 사람일지라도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에 문제가 없어 보이는 사람 같을지라도 나름대로 주어진 고난은 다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건 그렇지 않건 간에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나름대로 힘든 부분들이 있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 기본적인 사람으로서 받는 고난, 그 고난과 함께 믿음으로 인해서 받는 고난이 더해진다는 것입니다. 로마서가 기록될 당시에 살았던 그리스도인들을 생각해 보면 그들은 그 시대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려움에 더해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받을 수밖에 없는 고난이 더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믿지 않는 자들과 비교해서 왜 저들보다 나는 더 고난이 있을까? 뭐 이렇게 고민하거나 또는 마음속에 참 불편한 생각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당연히 당연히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을 가진 자로서 당하는 고난은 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죠. 믿음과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이 되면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들로서 가족이 되어서 영적인 교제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되어서 영광에 함께 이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받게 될 장차 이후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영광 뿐만 아니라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자리에서도 얻게 될 하나님과의 영적인 깊은 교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고난도 우리가 이길 수 있고 당연히 또 넘어야 할 담들을 넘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상속자가 되고 그 영광에 함께하게 되고 하나님과의 영적인 깊은 교제가 현재 가능하지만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 참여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하게 되는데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할 때에 우리 개인적으로 가지게 되는 여러 가지 그런 불편하고 힘든 상황들이 있지만 함께하게 된 우리 성도들, 우리 함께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우리 교회 공동체 내에 함께하고 있는 이들, 자, 이들과 함께 우리가 같은 하나님의 자녀로 양자된 이들로서 형, 서로 형제자매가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이 생활, 믿음의 행위 이런 것들을 할 때에 세상에 홀로 남겨진 사람처럼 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의 동역자들과 함께한 형제자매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들 또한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자녀된 자들입니다. 또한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함께 이 담을 넘어가야 할 자들이죠. 오늘 본문에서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말씀 속에서 이 부분에 대한 정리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함께 생각하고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정리를 해놓고 지나가야 합니다. 바울은 이 십팔 절에서 생각하건대 이 단락이 넘어가면서 이렇게 하나의 단락에 대한 내용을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생각하건대라는 단어는 생각해서 결론을 내리면 뭐 심사숙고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정리해서 내린 결론, 뭐 그런 의미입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현재 고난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장차 나타날 미래의 영광이 있다는 것이죠.
현재의 고난을 알고 있습니다. 그 현재의 고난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 현재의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대하고 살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현재 고난을 당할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현재적인 고난이 있을 때에 놀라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에게는 현재의 고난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물론 초대교회 당시에도 그 고난이 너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당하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당하는 그리스도인을 향한 핍박과 교회를 향한 핍박은 여러 모양과 또 여러 방면에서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초대교회만 있었던 것이 아니죠. 오고 가는 수많은 시대 속에서 오늘날 현재라는 현실 속에서 국가, 민족, 지역에서 여전히 고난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그렇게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성도는 이 땅 위에 사는 동안 이런저런 미움과 시기와 질투, 업신여김, 불친절, 불이익 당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같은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한 형제 자매 되어서 함께 믿음의 공동체가 된 그 안에서도 서로에게 상처를 주거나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우리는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기 때문에 나 또한 그렇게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고난의 원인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하고 있는 현재의 고난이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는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 분명히 말씀해 주었죠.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중에 이런 말을 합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일 차 전도 여행 중에 바울은 바울 스스로도 아주 극심한 고난을 당했습니다. 예수를 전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그는 사람들에게 돌로 맞아 죽을 지경까지 이르렀던 그런 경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지역을 다시 방문하고 믿음의 사람들, 남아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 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히 고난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을 이상히 여기거나 그 원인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기 전에 우리는 그러한 상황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에 담대해야 한다는 것이죠.
당연하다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당연히 거쳐야 할 과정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훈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는 이러한 고난 앞에 놀라거나 당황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가지게 되는 당연한 결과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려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고난을 당할 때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고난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바, 바울은 롬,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부활에 대한 말씀을 말한 후에 마지막에 이렇게 말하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서 <clears throat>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 라고 합니다. 사실 고난을 당하면서 그것이 아, 나에게 주어지는 훈련이구나 라고 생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물론 흔들리지 않기가 그렇게 쉽지 않죠. 우리에게 주어지는 극심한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이 믿음의 밑바닥부터 흔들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확인하고 보아야 됩니다. 믿음의 근거가 하나님께 있고 말씀에 있는 것이지 우리에게 주어지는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당하는 고난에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고난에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힘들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복음에 대한 내용만큼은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진리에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영적인 영원한 삶에 대한 천국 복음에 대한 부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 또한 부활하게 될 것인지에 대한 부분, 궁극적 결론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부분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가장 흔들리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 사랑하신다는 사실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특히 어려움이 올 때, 특히 내가 고민스럽고 힘든 상황이 주어질 때 다시 돌이키고 붙들어야 할 것은 이런 진리의 말씀이고 복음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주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오 장의 팔복에 보면 마지막에 십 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을 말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왜 주님께서 고난이 오는데 핍박을 받는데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십니까? 오히려 복이라고까지 말씀을 하십니까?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다. 여러분, 결과와 결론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결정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정이 우리가 믿는 믿음이고 복음입니다. 그 과정 속에 있다면, 그 결론까지 가는 과정 속에 있다면 언제나 거기까지 가기에는 우리를 흔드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그러한 고난이 주어지게 될 때 언젠가 아, 이 고난은 사라지겠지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난은 계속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현재 내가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문제 해결되면 내 인생이 그냥 천국 생활을 하게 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또 다른 우리가 고난 속에 들어가야 할 또 다른 문제가 또 있습니다. 고난이라는 것은 한 번으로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거듭해서 줄기차게 계속해서 다가옵니다. 여러분, 세상은 결코 세상이 점점 더 좋은 세상이라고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점점 더 훌륭해지고 사람들이 사랑이 더 많아질 것이라고 말씀에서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삶이 더욱 쉬워지고 편안해질 것이라고 말하지, 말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언제나 기대감을 가지고 좀 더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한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좀 더 좋은 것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활이 더 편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세상은 더 악해지고 더 타락하고 살기 더 힘들어지고, 백여 년 전보다 지금이 분명히 살기 더 좋아야 하는데 생활의 편리함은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그 시대를 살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만큼 생활이 편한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리는 늘 불편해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너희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우리의 현재의 모습을 그대로 잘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천 년 전에 기록한 성경 말씀이에요. 그런데 현재 사람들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사람, 세상이 점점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점점 착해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좋지 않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의 결과예요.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고난은 죄의 결과예요. 우리가 죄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이 고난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죄를 죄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멸망의 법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냥 따라가면 일순간은 편하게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은 온 세상이 그렇게 사는데 그 방법을 거슬르고 살기 때문에 더 힘들고 고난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성도로서 당할 고난의 지속성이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저도 생각해보면 이십 대, 삼십 대 가지고 있었던 간절한 기도의 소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도 열심히 기도하고 이 고난으로부터 건져달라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수십 년 전이잖아요. 그러면 그 문제가 해결되었을까요? 네, 해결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기도 하고, 참 그 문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나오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문제가 없습니까? 지금 여전히 또 다른 또 고민하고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은 있습니다. 우리 십 년 후는 어떨까요? 자, 중요한 것은 이런 고난이 늘 고난 속에서 고민하기만 하고 불안해하기만 하고 흔들리고 두려워하고 믿음이 왔다 갔다 하고, 네, 그러지 말자는 것이죠. 당연한 건데, 자, 그 당연한 고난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러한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바뀌지 않습니다. 세상은 좋아지지 않습니다. 죄에, 죄된 세상은 절대로 이 세상이 그냥 갑자기 바뀌어서 천국이 되지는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힘과 능력으로 내가 새롭게 되어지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영적인 힘과 능력이 길러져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요즘 감기가 극성이지 않습니까? 감기라는 것이 점점 더 지독해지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몇 년 전에 코로나가 유행할 때 감기 걱정도 안 했어요. 코로나 걱정했죠. 근데 지금 감기가 코로나 못지 않습니다.
이전에 약 먹고 며칠 쉬면 되었는데 요즘은 약을 먹어도 잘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자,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그때그때 치료도 받고 약도 먹어야 되지만 그건 순간적인 것이고 결국에는 우리의 개인적인 면역력이 좋아져야 되잖아요. 감기 바이러스가 찾아올 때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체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몸을 가지는가가 참 중요합니다. 그 몸은 그냥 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정신까지 같이 있죠. 마찬가지로 성도가 어떤 마음과 정신을 가지고 있는가 중요합니다. 고난은 주어지는데 그 고난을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묵상하며 힘들어할 것이 아니라 성도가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의 체력, 믿음의 영역, 이것을 키워야 한다는 것이죠. 믿음을 키울 수 있는 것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입니다. 첫 번째는 붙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의 모든 행동과 마음의 결정과 판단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될 때 나는 감당하기 힘든 상황이 되더라도 주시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계시로 열어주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대해서 그 말씀을 알아가면 우리가 확신 가운데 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의 시간이에요. 그래서 기도는 여러분 하나하나 응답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의 시간을 충분히 가지면서 이게 마일리지 쌓이듯이 쌓이는 부분도 있어요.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해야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그것과 관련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기도의 시간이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 교제하는 시간이 깊어질수록 영적인 체력이 생기고 주어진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맡길 줄 알고 하나님께 내려놓을 줄 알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시간을 가지는 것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어떻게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살 수 있습니까? 말씀과 기도입니다. 우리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담대하게 주어진 상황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붙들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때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집니다. 영적인 체력들이 생기고 눈을 감고 기도하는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생겨나게 됩니다. 오늘도 성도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러 환경과 상황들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거나 넘어서거나 또는 그것 때문에 오히려 우리의 영적인 체력들이 건강해지고 단단해지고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것인데, 이 확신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크신 은혜로 살아왔고 앞으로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상황과 기도의 제목 주님 앞에 간절히 아뢰면서 확신과 믿음만큼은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왔다 갔다 흔들려 버리는 그런 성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과 기도로 영원한 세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는 기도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